여보시죠? 아니, 아니에요.
아니, 나 따라다니고 연락하다가 신고하고 이렇게 재밌을 거야. 응? 재밌을 거야, 너네들은. 진짜 재밌을 거야. 니네들 때문에, 어? 니네 때문에, 어? 니네 때문에. 똑같은 거, 어? 사생 있잖아, 이 들어. 니네가 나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냐? 어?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냐? 어? 내가 이렇게 살아야 돼, 니네 때문에? 니네처럼 이렇게 대가리 때리고 하는 거 몇 번 하는 거야? 나 몇십 번 손가락 셀 수 없어. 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잡히기 전에 일로 와. 야! 나한테 잡히기 전에 일로 와. 잡히기 전에 일로 와. 잡히기 전에 일로 와. 이 사람, 재밌냐? 나중에, 어? 이 맞은 것 때문에 부어가지고 집에 못 들어갔다고 나한테 다시 신고 들어. 씨발 한 대 쳐가지고 어디 좀 부으면 밤새가지고, 어? 얼굴 부어가지고 집에 못 들어간다고 씨발 손해배상하더라고 경찰서에 신고하지. 씨발아. 그게 팬이야? 지랄하네. 야, 근데 니네들은 그걸 또 찍니? 어? 너네 하고 싶은 대로 해, 그냥. 니네 살고 싶은 대로 살아.